비슷한 시각 저녁 여섯 시 삼십사 분 이태원 골목에 사람이 몰려들어 위험하다는 첫 신고가 서울지방청에 접수됐습니다. 상황이 심상치 않다는 것을 감지하고 용산경찰서에 기동대 지원을 요청하지만 본소에서는 윤석열 정권 퇴진 집회 대응을 이유로 묵살합니다. 이태원에 인파가 몰려 사고 위험이 있다는 신고가 이미 여덟 차례나 와있던 시점. 분초를 다투는 급박한 상황에도 경찰 지휘부의 모습은 태연하게 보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태원 참사를 접한 주무장관의 입에서 나온 첫 마디는
통상과 달리 경찰이나 소방 인력이 미리 배치함으로써 해결될 수 있었던 문제는 아니었던 것으로 지금 파악을 하고 있고요.
그저 이번 참사가 대통령도 정부도 경찰도 책임질 문제가 아니라는 황당한 발언이었습니다.
문제는 아니었.